오늘은 네 시 팔 분에 걷기를 시작을 합니다. 알베르게가 너무 더워서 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가방까지 구입을 해서 편안하게 잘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이 순례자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걸으시기 바랍니다. Vamos! 오늘은 에스테야까지 갑니다. 시루앞길을 지나서 이제 또 가는데 차들이 엄청 빨리 달려가고 있습니다. 엄청 낮게 하나가 올려져 있는데.
저는 조금 쉬었다가 갈게요.
네. 아침부터 같이 걸었던 자매님은 좀 힘드신 것 같아서 쉬었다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길을 혼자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걷는 기쁨도 있지만 혼자서 또 걷는 기쁨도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신나게 건강하게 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이렇게 쉼터도 만들어 놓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제가 저녁 새벽에 오면서 여기 도네이션 하는 곳에서도 여러 가지를 먹었었는데 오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티. 아, 여기 쓰레기통이군요. 아, 뭐 올라갈까요? 뭐가 있는지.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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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네요. Oh my god. 없어요. 아쉽네요. Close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어디까지 가라는 거야? 아, 아쉽네요. 없습니다. 그냥 걸어가야겠습니다. 아, 저곳에 이거 donation 박스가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네요. Sello stamp도 없고, 아 뭐야. 아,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아 인스타그램도 있네요. 아, 아쉽지만 이 납작 복숭아 먹으면서 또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될지 왼쪽으로 가야 될지 모를 때는 또 이렇게 순례자들이 이렇게 또 화살, 돌로 화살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잘못 가면 아주 다른 길로 빠질 수도 있어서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가는 이 길 행복의 길이네요. 아, 뜨거워요. 이제 에스테야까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못 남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열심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과자를 먹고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올라라고 하는 외침에 화들짝 놀랐습니다. 발소리가 들리지 않는 친구고 스틱은 손에 들고 가고 있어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서로 깜짝 놀라고 겸연쩍고, 그래서 아, 그 흥분이 지금도 가라앉지 않고 있는데 열심히 잘 가고 있네요, 저 친구는. 일단 오늘 에스테야에서 만나겠죠. 올라. 하, 참 별일이 다 있네요. 살짝 추워지고 있어서 콧물도 나오네요. 콧물. 응, 닦기 싫어서 그냥. 아, 그렇습니다. 저 멀리 또 산들의 유형이 보이고 있네요. 참 이 길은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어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Vamos!
다리를 지나가게 되면 여긴 대부분 이렇게 그래피티가 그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다양하게 그려져 있고, 여기는 또 새로운 걸로 이렇게 또 덮어버렸네. Este pro, prohibido picture. 아, 여기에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라고 쓰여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생각할 때는 하나의 문화인 듯합니다. 하지 말라고 그래서 문화는 것도 아닐 텐데 그러네요. 자, stop sign이 또 나옵니다. 차가 지나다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내용이죠. 네. Stop. 로카. 새도 날아가고 있습니다. 로카. 순례길은 여기를 넘어가야 됩니다. 아니네. 저기서 넘어가는 거. 아유, 아니네요. 어, 여기 사인이 있습니다. 론세스바예스에서 수비를 가다가 택시를 함께 탑승했던 가족입니다. 어, 누나와 동생은 배낭을 메고 있지는 않지만 열심히 잘 걸어가고 있고, 또 막내가 엄마랑 주잘주잘 거리면서 신나게 잘 걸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럴 때는 정말 부러운 것 같아요. 가족이 함께 걸어가는 삶. Buen camino. 오늘도 또 신나게 열심히 맨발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맨발로 걸을 수 있음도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건강하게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uen camino. Buena, buenos días. 오늘은 혼자 그림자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외롭지 않냐고요? 절대, 절대 외롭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 길은 혼자 가는 길이니까요.
드디어 donation 하는 곳을 찾았네. 베레스비바헤 페레그리노스. Wow. 쿠키도 있고요. 아, 땅콩도 있고. 어휴. 뛰어가는 소리입니다. 완만하게 그림자 놀이하고 있습니다. 두 시간 이상을 걸었더니 발목의 통증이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그림자가 갑자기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났는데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카페. I want a coffee. 커피 한 잔 딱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멀리 떠나 이 길을 뛰어가는 사람. 다양한 모습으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열고 왔는데 <laughs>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여기서?
저, 저 부끄러운데 저 찍으시는 거 아니죠?
아니야, 예.
어, 이십 년 됐죠, 알베르게 하니까.
여기서?
있잖아요.
그죠? 맛집입니다. 건강하세요. 네.
재미나게 보내고 다음에 사모님이랑 봬요.
네. 로, 로까. 아, 알베르게 다네. 네. 아. 가시죠. 이리 가셔야 돼. 이쪽으로.
여기 자전거길 같은데요?
예? 거기 가는 길 없어요. 예, 차길이 차길. 아, 아, 지금 말고요. 대산이 앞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어제 만난 순례자.
아. Casa Rural 란다 엑스트리아 카미노까지 육백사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반절도 못했다는 거죠. 열심히 걸어가야 됩니다. 빨리보테 또 언덕길입니다. Uphill. 비었다 그랬다 성당입니다. 이렇게 이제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게 잘 내려가면은 에스테야에 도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스테야 Welcome. Hola. Welcome to 에스테야. 오늘 축제의 날인가 봅니다. 북적북적하네요. 목요일 근데 저 탈 쓰고 저 사람이 안에 들어가서 가더라고요. 이따 구경으로 나오겠습니다.